불과 반세기 전까지만 해도 핵분열 발전, 즉 원자력 에너지는 인류의 희망이었던 친환경 에너지였습니다. 이것이 납득이 가지 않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핵분열 에너지에는 방사능 폐기물 처리와 방사선 누출 문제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시절 사람들은 굉장히 낙관적이었는지 시간이 지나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라면서 방사능 폐기물을 단순히 인간과 격리하여 보관하면서 존버를 했죠. 그리고 반세기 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체르노빌에서 그 위험성을 확인했는가 하면 현재 후쿠시마 방사능의 존재는 전 인류를 위협하게 됐죠. 전 세계에 묻혀있는 방사능 폐기물은 현재도 처치곤란이 되어 아, 이번 존버는 실패했어 라고 인류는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비롯한 수많은 국가들은 탈원전을 하고 있으며 효율은 더럽게 낮지만 그나마 안정적으로 보이는 태양광 에너지 사업에 뛰어들고 있죠. 그런데 원자력 에너지보다는 시작이 늦었지만 지금도 인류가 존버를 하고 있는 에너지가 있단 걸 아시나요? 위험성, 환경 영향, 효율 등 현재 인류가 직면한 에너지 문제를 한방에 해결할 수 있는 데우스 엑스 마키나이자 스티븐 호킹 또한 인류가 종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첫 번째 단추라고 표현했을 정도죠. 이것을 위한 국제연구소는 천구백팔십팔 년 미국, 러시아, 이유, 일본이 함께 시작하였는데 한국에서도 독자적인 기술을 인정받아서 이천삼 년 초청, 가입한 분야입니다. 그것은 바로 핵융합 발전입니다. 한때 한국의 핵융합 설비인 케이스타는 전 세계로부터 사기라고 비난받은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핵융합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초전도 물질로 한국에서는 세라믹을 사용하였는데 당시 외국 과학자들은 이것이 절대 불가능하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국의 과학자들은 이것을 해냈고 작년에는 전세계 최초로 플라즈마 온도 일억 도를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프랑스에 있는 국제융합실험로 이터의 핵심 부품 중 수많은 부분을 한국에서 독자적으로 담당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없어서는 안 되는 열차폐체는 무게만 구백 톤에 이르는 부품으로 우리나라가 상세 설계부터 제작까지 모두 책임져서 성공적으로 제작, 최종 검수까지 완료하여 얼마 전 프랑스로 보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완공을 목표로 하는 이터에 한국의 지분은 상당한데요. 여태까지 한국에서 이터에 수주한 금액은 육천억 원 규모에 이릅니다. 일본에서 진행 중인 제이티 육십 에스에이 또한 초전도 자석용 코일 같은 핵심 부품을 한국 기업으로부터 조달받고 있죠. 그러면 왜 이렇게 전 세계는 핵분열 존버 실패의 고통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존버에 온 힘을 쏟고 있는 걸까요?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 핵융합 발전의 원리를 짤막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물질을 이루는 기본 단위는 원자이며 그 중심에는 원자핵이 있습니다. 핵분열의 경우에는 원자핵이 서로 끈끈한 힘으로 뭉쳐있는 것을 떼어내서 그 끈끈한 힘을 필요없게 만들고 결국 외부로 방출하게 만들어 우리가 사용하는 원리입니다.
핵융합은 이것과는 조금 반대의 개념입니다. 바로 두 개의 원자를 합치는 방식인데요. 원래 서로 다른 두 원자핵은 합쳐질 수 없습니다. 자석의 N극과 N극이 서로 붙을 수 없듯이 원자핵도 플러스 성질을 띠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 이 둘의 사이에는 죽어도 함께하기 싫을 정도로 밀어내는 힘이 있는 건데 이것을 억지로 붙여놓게 만들어서 그 밀어내는 힘을 필요 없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그 힘은 외부로 방출될 것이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 테죠. 이것은 우리 우주에서 가장 기본적인 에너지 생산 방식입니다. 바로 태양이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식이죠. 지구상 모든 에너지의 근원은 태양입니다. 태양이 일 초 동안 뿜어내는 에너지는 지구의 모든 인류가 백만 년을 사용하고도 남을 정도로 막대하죠. 그래서 이 핵융합 발전을 우리는 인공태양이라고 부릅니다. 핵융합 발전이 주목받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 막대한 장점 때문입니다. 첫째, 미친 듯한 연료 효율이죠. 수소 일 그램만으로 석탄 이십일 톤, 석유 팔 톤의 화학에너지와 맞먹을 수 있습니다. 핵분열보다도 일곱 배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죠. 둘째, 그리고 그 수소는 바닷물 속에 넘칩니다. 중수소는 바다에 이십이조 톤이 있는데 이것은 인류가 이백억 년을 사용할 수 있는 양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도 핵분열이나 화석에너지는 지구가 몇억 년 동안 공들여서 만들어 놓은 자원들을 태워서 에너지를 얻는 거잖아요. 얼마나 기분 나쁘겠습니까? 겨우 몇 시간 작업한 동영상 파일이 날아가도 사건을 날리는 제가 지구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정말 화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에 반해서 핵융합은 그냥 우주의 가장 기초적인 원소로서 도처에 널린 수소라는 자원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얻는 우주에서 가장 기본적인 방식의 에너지 획득 수단입니다. 셋째, 안전성이 매우 높습니다. 핵융합 발전소보다 가정집의 가스레인지가 더 위험하다고 말할 정도죠. 넷째, 환경 친화 그 자체입니다. 이것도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자연이 에너지를 얻는 방식을 모방한 것인데 환경 친화가 아닐래야 아닐 수가 없죠. 아니, 이것보다 환경 친화적인 수단이 존재하기나 할까요? 핵분열은 부산물이 방사능 물질인 것에 반해서 핵융합의 부산물은 헬륨입니다. 그냥 풍선에 넣어서 놀거나,
마신 후 목소리 변조하면서 놀면 돼요.
즉 태초부터 지구 모든 에너지의 원천이었던 태양을 이 땅에 강림시킬 수 있는 것이 국제 핵융합 실험 프로젝트인데 대한민국이 이것에 큰 기여를 하고 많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태양 크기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지구, 그리고 그 지구 면적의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대한민국에서 인공태양을 만드는 핵심을 담당하고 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워지는 하루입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구일 동아시아 정상회의가 화상으로 개최되었습니다. 참가국은 아세안 십 개국과 한국, 중국, 일본, 미국, 러시아, 호주, 뉴질랜드, 인도 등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중국, 미국, 호주, 인도가 모두 참석하면서 남중국해의 긴장 고조와 관련된 설전이 이어졌습니다. 한국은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대표로 참석했습니다. 강 장관 역시 미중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남중국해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긴장을 고조하거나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는 행위를 방지하고 비군사화 공약을 이행해야 합니다. 남중국해 행동규칙의 협의가 국제법에 합치하고 모든 국가들의 권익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회의 참석국들은 강 장관의 의견에 모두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별개로 미국과 중국은 치열한 설전을 벌였습니다. 홍콩 국가보안법 문제 이후 두 나라는 오랜만에 얼굴을 마주했습니다. 현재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인도태평양 전략을 핵심 전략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을 중심으로 호주, 인도, 일본은 모두 같은 편입니다. 중국에게 적대적이죠. 인도와 중국의 경우 국경지대에서 유혈 사태가 일어난 후 사실상 국교가 단절된 상태입니다. 그러니 중국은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정상회의에서 언론들이 가장 주목한 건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과 왕이 중국 외교부장의 동반 참석이었습니다. 지난해 열린 회의에서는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이번에는 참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중국을 압박하면서 동맹국과의 압도적인 결속을 과시하기 위해서입니다. 중국에게 자신들의 입지를 보여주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서 쿼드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쿼드는 인도태평양 전략의 핵심 사 개국으로 미국, 호주, 인도, 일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이 미국의 전략이 더 구체화된 것이라고 합니다. 오바마 행정부 시절에는 재균형 전략이라는 걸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전략에는 사실 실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네 개의 나라를 정확히 명시했다는 건 구상이 더 확고해졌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트럼프 행정부는 쿼드에 속한 나라들과 여러 군사훈련을 벌이고 있습니다. 태평양과 인도양에서 네 개의 나라들이 연합군사훈련을 통해 전략을 구체화하고 있죠. 중국은 이에 반발해서 대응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과는 관련해서 아직 구체적인 움직임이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쿼드 플러스 형태로 한국이 반드시 참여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역시 인도태평양 전략의 핵심 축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 예로 지난 구일 미 해군 칠함대는 미 구축함이 하와이에서 괌까지 한국, 일본, 호주 해군과 함께 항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쿼드 구상은 내년부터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물론 그때는 미국의 대선이 끝난 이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전략을 이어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전략에는 변화가 없을 거라는 게 대부분의 전문가들의 예측입니다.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도 인도태평양 전략에 관해서는 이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포워드 구상 속에서 한국의 상황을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대립과 더불어 주변국의 위협을 극복하기 위해 한국 국방부는 항공모함을 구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국방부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오 국방중기계획을 통해 삼만 톤급 항공모함 확보 사업을 이천이십일 년부터 본격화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가 내세운 항모 도입의 이유는 한반도의 인근 해역과 원해 해상교통로 보호입니다. 현재 항모 보호와 관련해서는 기대 반 우려 반의 분위기입니다. 항공모함이 미국의 요청으로 인도태평양 전략에 동원될 가능성이 무척 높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백 퍼센트죠. 이는 한국 정부가 밝힌 작전의 특성상 어쩔 수 없습니다. 항공모함이 원해 해상교통로를 보호한다고 했기 때문에 인도양과 태평양 전역이 사실상 작전 반경이 됩니다. 따라서 미군 해군과의 협동이 불가피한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 한국과 중국은 갈등 관계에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이 미국과 굳건한 동맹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런 이유로 반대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항공모함 구축은 어쩔 수 없는 시대적 사명입니다. 항공모함 구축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치명적인 오류는 모두가 외교 프레임, 미국과 중국 프레임에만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해양강국입니다. 그리고 경제 규모가 커질수록 해군의 역할은 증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원해로 나가는 유조선이나 상선을 호위하고 보호해야 하기 때문이죠. 현재 동아시아 대부분의 나라들은 해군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입장에서는 항공모함이 최선의 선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항공모함은 강력한 군사력의 상징입니다. 독도와 이어도에서 일본과의 분쟁이 발생하면 항공모함은 해상기지나 요새 역할도 수행하게 됩니다. 중국은 이미 두 척의 중형급 항공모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이천이십오 년이면 이즈모급 경항공모함 두 척을 보유합니다. 한국도 이에 발맞춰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착수해도 중일보다 늦습니다. 항공모함 건설은 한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필수적입니다. 항공모함은 첨단 과학기술과 장비의 총집결로 우리 조선과 방산기술을 한 단계 높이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은 조선업 세계 일 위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조선 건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훌륭한 항공모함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참고로 일본과의 차이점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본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항공모함 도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즈모형 호위함 두 척을 개조하는 것으로 정했죠. 공격용 전략무기인 항공모함 도입은 원칙적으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패전 이후 유지해온 전수방위 원칙을 무너뜨린 것이죠. 전수방위란 무력은 오로지 방어를 위해서만 사용한다는 원칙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말도 안 되는 이유를 갖다 붙이면서 항모 도입을 추진했습니다. 이후 항공모함을 보유하려는 아베 총리의 진짜 목적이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인도태평양 전략에 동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국의 항공모함 역시 인도태평양 전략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은 이를 격렬하게 원하고 반길 것입니다. 그러면 한국은 인도태평양 전략의 중심축으로 올라설 수 있겠죠? 물론 중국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계획이 일본보다 더 엄청난 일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일본은 이미 보유하고 있는 대형 호위함을 개조하지만 한국은 일본보다 일 점 오 배나 큰 항공모함을 새로 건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미국과 함께 중국을 압박할 수 있는 최상의 전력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의 반응이 두려워서 항공모함 도입을 늦추어서는 절대로 안 되겠죠? 항공모함은 자주국방과 더불어 한국의 영토를 지키고 한국의 국방력을 높이는 데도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항공모함 건설에 대한 국민의 큰 뜻이 모아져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